일본보다 더 퍼주면서 관세 협상 성공한 이재명은 뭐하냐! 라고 선동하는 너네가 대한민국을 망치는 거야. 1분 만에 관세 협상 정리할게. 트럼프의 깡패 같은 관세 위협 속에서 상호 관세율 15%, 한국 조선업 미국 진출 기반 펀드, 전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을 타결했어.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2주 내로 만나서 정상회담을 진행한다고 해. 일본은 15% 관세율을 받아들이는 대가로 무려 5,500억 달러, 우리 돈 700조가 넘는 천문학적인 돈을 트럼프에게 헌납하고 수십 년간 지켜온 일본 쌀시장까지 내줘야 했어. 모두가, 아니 나도 대한민국 역시 이와 같이 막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 예상했어. 하지만 우리 협상팀은 철저한 외교 전략 아래 최선의 협상안을 던진 거야. 미국 대상 무역 흑자 규모는 일본과 대한민국이 600억 달러대로 비슷한데도 우리가 약속한 실질적인 펀드 규모는 일본이 낸 비용의 3분의 1 수준으로 협상한 거야. 그리고 우리는 일본이 결국 포기해야 했던 쌀과 소고기 시장을 단 한치의 양보도 없이 완벽하게 지켜냈다고 해. 더욱 놀라운 건 우리가 내기로 한 그 비용마저 우리 미래를 위한 전략적 자산으로 만들었다는 점이야. 1,500억 달러 조선 펀드는 세계 1위인 우리의 조선 기술로 미국 조선업을 재건하고 미래 선박 시장을 선점하는 발판이 되었어. 나머지 2천억 달러 역시 반도체, 2차 전지 등으로 가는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일본과 똑같이 트럼프의 마음대로 투자가 될 거야. 결국 트럼프의 부당한 관세 요구는 현실이었어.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 이 관세 위기 앞에서 좌절하지 않았어. 일본의 3분의 1 비용으로 일본이 지키지 못한 것까지 지켜내고 그 비용마저 우리의 미래 먹거리로 만들었어. 이것은 철저한 외교의 승리이자 전략의 승리이며 국익중심 실용 외교가 얼마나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명백히 증명했어.
안녕하세요, 정민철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계좌로 영상 제작 후원 부탁드립니다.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